엄마.
아, 얘는 머리 자르고.
아, 윤우, 이렇게 기념으로 남길라고.
주원이는 절대 이렇게 안 자를걸?
그렇지, 애기니까.
이렇게 못 앉아있지.
얘는
근데 주원이는 바리깡은 안 무섭다고 그러더라고.
뭐야, 쟤. 난 실력이 안 좋은가 보다.
실력 차이가 아니야.
전 소리를 싫어해서요.
그렇지. 다르니까.
할머니 알아왔지?
그리고 바리깡을 쓰면 에너지를 낭비한다고요.
그래.
그래서 바리깡 대신 가위나 이런 빗을 사용해야 돼요.
그래.
근데 바리깡을 쓰면 편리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편리하긴 무슨 편리해.
빨리 해. 시간이 단축이 되지. 자, 이쪽.
그건 사람한테 좋은 거예요.
응.
나한테 좋은 거지.
아,
응.
미장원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어요.
맞아요. 에너지 낭비하고 있어요. 미안해요.
에너지를
지구를 파괴하고 있어, 지금.
낭비하기보다는 미장원을 운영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근데 얘는 누가 머리 잘라줄까?
그러면 어떻게?
미장원은 다음부터 안 하는 게 좋겠어요.
왜?
그렇죠.
왜? 그러면
알았어. 가위로 할게.
그냥 손님이 오시면 해요.
아,
네.
하지만 대신 바리깡은 하지 마세요.
하지마. 네.
알겠어요.
그냥 저거를 사용해요.
음. 머리는 가만히 놔두는 게 좋아요.
조금만 숙여주세요.
점점
숙여주세요. 아이고, 잘하네.
엄마 따라하지 마.
멋있어지네.
음. 그래도 최대한 짧게 잘라주세요.
네. 머리를 최대한 짧게 자르고 있어요.
음. 네. 앞머리도 동그랗게 예쁘게 잘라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윤우도 점점 예뻐지는 거 느껴?
아니.
멋있다, 윤우가. 윤우가 너무 멋있다.
점점 귀여워지고 있어요.
무슨 생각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생각해.
뭐?
장난감.
뭐 장난감?
무슨 장난감?
월드카.
타요가 아니고?
타요는 생각하면 좀 힘들어져.
음,
힘들어.
그리고 전 아직도 토마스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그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원장님은 토마스 아시나 몰라.
토마스 기차 타고 가는 거.
그래, 원장님도 아시네.
네. 그리고 거기 크랭키도 나와요. 그리고 거기 릭이라는 기중기도 나오고, 그리고 로키라는 크레인도 나오고, 그리고
음. 자, 등을 붙이고,
덤프트럭이랑 포크레인, 로더, 그리고 트랙터, 막 제가 좋아하는 게 왕창 나와요.
어이구.
화물기차도 나오고 여객열차도 나오고
앞머리 자를 때 눈 감는 게 좋아.
컨테이너 열차도 나와요.
음, 입도 안 열고 있는 게 좋아. 입 안으로 머리카락이 들어갈 수 있거든. 찡그리지는 않아도 돼.
다 했어요.
언제까지 잘
이거 다 했어.
자, 여기는 조금만 다
다 했어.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면 돼. 그냥 가만 다 했어.
간지러워요?
좀만 참아. 다 참았어.
싫어요.
아이고.
기계로 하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바리깡 샥 하면 윤우야, 그럼 머리.
더 깔끔해지는데.
윤우야, 그렇게 하면은 너 저기.
야, 다 했다.
응. 이야, 멋있다.
다 했으니까
야, 이거 멋있다.
<laughs> 뭐가 다
응, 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했다면서요.
입 다물고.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자,
마무리 필요해요.
그래요?
자,
머리카락을 떼낼 거예요.
이거 샤워 이거
털어야 머리카락이 안 들어가요.
머리는 이말머니가 감겨주실 거예요.
말씀 다 드렸어. 윤우가 벌써.
응.
<laughs> 원장님한테 안 까면 돼.
아,
야, 잘했어요.
어때요?
야, 멋있다.
아주 잘했어요.
좀만 기다려.
에이.
아줌마가 빨리 잘했지요?
네.
아이고, 윤우 멋있다.
음,
바리깡도 안 하고.
자,
고생했어요.
야, 윤우 머리카락 많이 나왔어. 어디 보자.
좋습니다.
근데 여긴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윤우 거야. 다 이게 다 윤우 거야.
윤우 거야, 이거.
윤우 거. 야.
윤우 자기 모습 보니까 어때?
머리방에 저만 왔어요.
윤우 가만 있어봐.
올 때마다 쓸지, 자를 때마다.
마무리, 마무리.
잠깐만 있어봐요. 잠깐만.
응?
이빨에 뭐요?
가만히.
바리깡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바리캉 안 해. 바리캉 왜 했냐.
마무리하는 거야, 마무리.
예쁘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엄마 보세요.
짠, V자, 짠. 아이고, 이뻐요.
아유, <laughs> 아이, 귀여워.
잘 됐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어디, 보자, 가만 있어.
아주 아주.
가만 있어봐.
미용 잘 됐습니다.
눈에도 머리카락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응, 그래, 보자.
눈에요?
방금 전에도 머리카락, 아니 눈이 아팠거든요.
눈에는 안 들어갔어.
눈 쪽을 이렇게 털어줄게요. 가서 목욕합시다.
가자, 가자, 가자.
엄마 잠깐만 뭐 확인하고 가자.
갑시다.
뭐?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끌게.